아, 봅시다 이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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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장이 이게 계속 계속 가니까 이게 리뷰할 게 너무 많아지네 이거. 어, 일단은 라인 봐야겠죠. 라인 라인 리뷰 한번 볼게요. 어, 어디부터 리뷰했더라? 여기, 여기부터지 뭐. 여기부터 할까? 여기부터 하시죠. 여기부터. 뒤에 거는 영상 뒤에 거 보면 나와요. 뒤에 거 더 보고 싶으면은. 음, 전 칠사육팔이 정도 이렇게 해놨는데, 여기서 칠사이팔 육팔이 정도 해놓고, 그 다음에 다음, 다음에 여기 딱 찍었죠. 칠사육팔이, 육팔이 찍고 라인 컷됐고, 그 다음에 어, 칠삼팔, 칠삼팔, 칠삼팔 찍히고 나서 그 다음에 여기 위에 갔을 때 no line 하고 끝났어요. 라인이 없습니다. 근데 칠삼팔이 여기 웃긴 게 no line이 돼도 저 라인이 웃긴 게 좀 살아있어요. 여기 지금 칠삼팔이거든요. 여기가 여기가 예, 칠삼팔인데 여기가 칠삼팔이거든. 예, 칠삼팔인데 조금 올라갔다 이제 내려왔죠. 이렇게 되고, 라인은 지금 종말 라인 빼고는 다 없어요. 종말 라인 빼고는, 종말 라인이 이게 몇 개가 없어요. 이게 종말 라인이 생긴 지가, 이게 예전에는 지수, 지수로 표현이 됐었고 지금 종말 라인으로 가는데, 이 종말 라인 웃긴 게 지금 뭐 오일날 이렇게 예전에 나왔던 종말 라인인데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나온다고. 종말 라인 바로 앞이잖아. 근데 여기서 지금 이렇게, 이렇게 되지. 한 며칠 상간에 지금 이렇게 돼버리잖아. 이, 이, 이 웃긴 거지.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찍힙니다. 근데 이게 이런, 이렇게 V자 반등하는 케이스는 되게 드문 케이스고, 이것도 종말 라인이 이때 찍혔어요. 이때. 이때 이렇게 찍혔는데, 아, 이때만 해도 뭐 육십칠 케이? <laughs> 육십칠 케이? 아, 육십칠 케이라니 뭐 이랬지만은 지금 웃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니죠. 육십칠 케이라고. <laughs> 뭐 다 지금 뭐 온 상황에서, 그러니까 육십칠을 딱 찍을 것인가 아니면은 조금 남기고 갈 것인가 알 수 없는 거예요. 이게 종말 라인은 좀 이게 딱 찍을 때도 있긴 한데 조금 남길 때도 있어. 그러니까 이게 거의 좀 뭐라 그래야 돼? 어우, 이 퍼센트 남았구나. 예, 이, 이렇게 시장 상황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지는 거라. 근데 이, 지금 거의 다 왔어요. 거의 다 왔고 종말 라인 하나 남았거든. 음, 조만간 아마 뭐가 컷 나오겠죠. 그리고 나스닥도 라인이 하나 나왔어요. 이건 방금 나왔어. 이백 남았습니다. 여기 여기까지 정리한답니다. 여기까지 정리하고 그 다음에 또 횡보를 처하시겠다. 그러면은 어 얘도 정리가 되고, 얘 같은 경우도 지금 여기서 라인 나왔었거든. 여기서 이거 한참 걸렸어요. 이거 이거 위에 이백도 한참 걸릴 수도 있어. 이게, 이게 이렇게 되고 나서 이십육 일날 해놓고 저, 저 천 몇 포인트가 한 달 걸렸어. 한 달. 한 달 걸렸잖아요, 이거. 에휴, 이거 한 달 걸렸잖아. 나스닥 이렇게 느려요. 근데 또 내리는 건 이렇게 또 빠르게 가냐? 이게 뭐 모르, 모르지 또 이것도. 이 예전에 여기도 라인 있었거든? 이, 이 지랄, 요, 요 바로 앞에 요거 남겨놓고, 이야, 이 씨부레 거 하고 다시 이렇게 갔다, 이렇게 가. 이게 <laughs> 몰라요, 얘는. 얘는 어떻게든 찍긴 찍는데, 근처까지 가는데. 아무튼 얘도 다 왔고, 아토믹도 다 왔고, 나머지는 다 노라인이고. 아, 그리고 제미나이 랩스 저기 매매한 거 그거 올려놨어요. 제미나이가 이제 확실하게 롱이라고 염병을 떨어가지고, 제미니가 염병을 떨어가지고 가가지고 이렇게 지금 어, 이런 식으로 매매를 끝냈습니다. 이게 지금 이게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매매 이러고 끝냈어요. 왜냐면 이게 이쯤 가니까 롱숏 확률이 뭐 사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뭐, 뭐 이래. 그렇대. 여기서는 그렇게 확언을 하시더니 뭐 세상 끝까지 올라갈 것 같다고 뭐 얘기를 하시더니 여기까지 와가지고 다시 물어보니까 모르겠대. <laughs> 참나. 지조가 없어, 지조가. 애가, 애가 지조가 없어. 그리고 여기서 숏 난다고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야 내가 숏을 탈 거 아니야, 제미나이야. 여기 확신이 없대. 그래가지고 어 그래? 어 그런가 보다 그러고 그냥 나왔어요. 그냥 나, 나왔는데 이렇게 됐네. 숏, 숏을 얘기를 해줬어야지, 그죠? 멍청하다니까. 그러니까. 아야, 난 아직도 얘를 믿질 않아요. 믿을 수가 없어. 맨날 헛소리만 해. 여기서도 막 기대해가지고, 왜냐면 여기가 근접 라인이었잖아. 기대해가지고 여기서 물어보니까 롱날 확률이 없대. 이거는 팬, 이거는 저기 지옥 끝까지 간다고 그러더라고. 그래도 이만큼 올랐잖아. 그러니까 이만큼 올, 그, 좋아. 그럼 여기까지 지옥 끝까지 간다 그랬으면은 오케이. 근데 여기서 또 물어보니까 지금은 어, 하락을 넘어서 뭐 상승에 뭐 초입 단, 그래가지고 그러면 확실히 롱이야? 하니까는 숏날 확률이 사십 퍼센트. 이 새끼가 숏날 확률이 사십 퍼센트면은 아무튼, 아무튼 그랬어요. 응. 아무튼 그래가지고 제미나이 랩스는 그렇게 됐고, 지금은 이제 스샷으로 잠깐 잠깐 보여드리는데, 이제 월 넘어갈 때 월 초에 한 번씩 제미나이 특집으로 해가지고 제미나이 그 매매하는 계정이 따로 있거든요. 그거 로그인 해가지고 그 피앤엘이랑 어, 한 달 정산, 한 달씩 정산을 좀 해볼게요. 재밌을 것 같아. 그래서 삼천 불이 오십 불이 되든 뭐 백 불이 되든 간에 매매는 할 수 있잖아. 백 불로도. 삼천 불이 백 불이 돼도 매매는 할 수 있으니까 어, 한 달마다 어, 이 새끼가 얼마나 삽질을 해대는지 그거를 다 같이 어, 자, 사이트 들어가서 인증을 하는 그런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할게요. 재밌을 것 같아. 에, 근데 제미나이는 제가 물어보는 대로 뭔가 특정한 뭐가 있으면 한 번씩 올려드리고, 뭐 포지션 들어가고 나가고 이게 되면은 어, 그것도 어, 한 번씩 그 스샷은 올려는 드릴게요. 근데 믿지는 마시고, 믿지는 마시고, 저거는 아직도 실험적이다. 저건 실험적인 거라서 그렇고, 나머지는 뭐 없습니다. 뭐 광기지수도 없고 뭣도 없고 뭐 없어요. 음, 뭐 청산맵 좀 볼까요? 음. 네, 뭐 없어요 지금. 지금도 이때도, 이때도 롱이 많았어요. 봐봐요. 여기 레벨이 많잖아 지금. 지금 계속 레벨이 그렇게 기울지 않아요. 지금 기울어지질 않아 이게. 근데 이제 한, 한 이제 오늘 거 보면은 약간 조금 솟았다? 하지만 봐봐. 얘가 더 가깝잖아. 얘보다 얘가 더 가깝잖아. 아직은 이게 됐다 볼 수 있을까? 아, 내가 봤을 때 아닌 것 같거든. 이게 막 기울면은 막 천정부지로 기울어야 저거야. 어? 막 진짜로 미친 듯이 기울어야 기우는 거지. 이, 이런 거 봐봐, 이런 거. 어? 이런 거. 십사 일날 이런 거. 으아. 기가 막히잖아, 십사 일 이런 거. 어? 이렇게 막 그냥, 어? 십사 일부터 막 이런, 이런 게 맞지. 그죠? 저, 저렇게 기울어야 된다니까, 이렇게 팍팍팍팍 기울어야 돼. 응? 저 때가 어제 여기 이런, 이런 데 아니야, 이런 데, 이런 데. 어? 얼마나 기울었어. 기울다 못해 그냥. 어? 십사 일부터 기, 확 기울더니만은 이날 계속 기울었잖아. 청산맵 보면은 완전 무슨, 어? 극과 극이잖아. 그 정도는 돼야지. 지금, 지금 청산맵 상황 봐봐. 막 대, 지금 약간 대드는 느낌 아니야 저거? 응? 야, 저거 솔직히 대드는 느낌 아니냐고. 응? 얘 지금 대들고 있잖아. 버르장머리 없이. 어? 아니 그렇잖아 지금.
십오 일, 십오 일 봐봐. 뭐, 뭐, 뭐 봐봐. 막 웅장하게 서 있잖아. 십육 일도 막, 어? 기세 등등 하잖아. 아우, 나 하차 안 해. 끝까지 롱이야! 어? 끝까지 롱이야. 씨발, 십팔 일, 어? 롱이야! 어? 십구 일도 롱이야! 나, 나 물러서지 않아. 어? 그러다가 이제 이렇게 됐는데 앞에는 있지만은 이 총량은 얘가 더 크잖아. 아니, 총량이 계속 크다니까, 총량이. 그러다가 어느 순간 되면은 좀 평행해져. 이 일날 보면은 이제 평행해졌다가 이러면 이제부터 반반이야. 이제 어쩔 얘? 응? 근데 또 삼 일 되니까 또, 또 들러붙어. 왜 자꾸 추가 입금을 하시냐고. 아니, 이거 물 타는 거야, 증거금이야, 뭐, 어? 뭐 계속 시드를 왜 계속 롱에다가 뭐, 어? 계속 집어 넣어가지고 뭐 지금 뭐 어떻게 하자는 거야 지금? 어, 계속 쳐 집어넣으면 어떻게 해? 지금 계속 쳐 집어넣잖아 지금 이거. 어? 이 계속 쳐 집어넣는다. 이거 오늘까지도, 아, 오늘 조금 기세가 줄었네. 오늘은. 오늘 좀 기세가 줄었지만은 또 내일 돼서 찍으면 또 요, 여기까지 또 겨우 올라와 있는 거 아니냐고. 응? 그리고 제일 심각한 건 뭔 줄 알아? 이, 이 새끼들이 갑자기 익절을 해버리고 이게 여기까지 올라가고 이게 밑으로 내려가 있는 거지 이렇게. 그러면은 <laughs> 그러면 이제 창석이 쓰는 거죠. 아직까지는 그 역설계 관점은 안 나왔어요. 그러니까 역설계가 뭐냐면은 내가 역설계 될 때 알려줄게. 역설계 뭐냐면은 요렇게 됐는데 올라가는 게 역설계라는 거야. 요렇게 됐는데 올라가. 어? 그러니까 설계가 아니라 그냥 역설계. 이렇게 됐는데 올라가는 경우가 있거든. 그런 건 내가 알려줄게요. 그런 거 알려주는데 아직까지는 그런 기미는 안 보여. 모양이 그냥 전형적인 개미 모양. 어? 저 개미예요. 지금이냐! 뭐 이런 약간 그런 약간 오기가 느껴진다. 오기와 아집이 느껴진다. 고집과 욕망 그리고 오기가 느껴진다. 응? 청산맵의 그런 관상에서 봤을 때, 이 청산맵 관상으로 봤을 때 약간 어, 고집이 느껴진다. 어? 자기의 그런 뭔가 관점을 꺾으려 들지 않고 어떻게든 물을 타든 증거금을 걸든 해가지고 어떻게든 이 상황을 타개해보려는 그런 어, 나에겐 손절은 없다. 뭐 이런, 약간 이런 느낌이 강하네. 약간 그런 느낌이 강해요. 하지만 아, 그들에게도 이제 봄날은 올 수도 있다. 종말 라인이 가까워진다. 종말 라인. <laughs> 어, 그 종말 라인은 종말 라인이긴 하거든. 종말 라인이 가까워지고 있기 때문에 좀만 더 버티면 봄이 오지 않을까. 아, 글쎄. <laughs> 아이, 모르겠네. 아이, 참. 아, 참 그러네요. 아무튼 지금 상황은 요런 상황이고, 아직까지도 롱충이들이 고집은 아직 안 꺾었어요. 안 꺾었으니까 뭐 지켜봐야겠죠. 아, 봅시다. 음, 보고, 아, 그 뭐 저기 이제 저런 거 이제 피엔엘 같은 거 저런 거 인증하기 시작하면은 뭐 실시간 인증 까봐 뭐 이런 거 말 나올 수 있어요. 아니, 내가 그 내가 그거를 해줄 테니까 여기 저기 삼십삼, 이월 말이나 삼십 일 초까지 기다려. 그때 되면 내가 로그인해서 하나하나씩 보여줄게. 지금 뭐 저거 띡 들어가서 저거 하나만 까면 뭐해. 매매 좀 더 해야 되지 않겠어? 제미나이가 매매를 좀 더 해야지. 한 달에 한 번씩 저기 해드릴게요. 제미나이, 제미니 특집으로 해가지고 여기까지 하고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